놀랍게도 현재 보이는 칼각을 이루는 투표용지들은 모두 사람 손을 타고 개표가 완료된 중고 투표용지들입니다. 투표용지들은 먼저 투표 사무원의 손을 타고 투표함에 넣을 때 접히고 안에서 하중에 눌리고 개표소 테이블에서 눌리고 이리저리 휩쓸리고 이 사람 저 사람 손을 타게 됩니다. 이런 과정들 속에서 어떻게 이렇게 벽돌같이 새것같이 빳빳할 수 있을까요? 선관위는 이에 대해서 세계 최초 형태가 복원되는 종이를 적용했다고 합니다.
접혔던 종이가 원상태로 회복하는 기능이 적용된 특수 재질을 사용하기 때문인데요.
몇 번이나 말도 안 되는 말을 합니다.
종이가 접힌 후 원상태로 회복하는 기능이 적용된 특수 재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
선관위의 궤변대로라면 반대로 접힌 흔적이 있는 투표지는 가짜 투표지가 돼버립니다. 과연 무엇이 진실일까요? 너무 명확하지 않습니까?